자, 첫 번째 삼각비의 뜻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가 뭐냐면 삼각형의 비야. 쉽게 말하면 그냥 삼각형에서 직각 삼각형이 나왔을 때 그 변들 사이의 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각 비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 각 B, 각 C의 대변의 길이를 각각 에이비씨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몰라. 우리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이긴 한데요. 살짝 쌤이 한번 설명해 볼게요. 살짝 우리 피디님 옆으로 올까요? 자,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보통 각의 크기를 설명할 때는요. 그렇죠. 라지를 씁니다. 대문자. 그런데 얘 대변, 마주보는 변이니까 여기를 small a, 마주보는 변이니까 여기를 small b, 마주보는 변이니까 small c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일단 이거부터 처음에 다시 훑고 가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물어보고 싶은 거야, 수학자들이. 아, 각 A에 대해서 얘분의 얘를 구해봐. 뭐 이런 걸 이제 쓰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용어를 만들어냈어. 수학자들이나 뭐 이렇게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용어 만들어내는 걸 진짜 좋아합니다. 용어를 만들어냈는데 뭐를 만들어냈냐면 사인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어요. 먼저 용어부터 읽어볼게요. 자, 살짝 옆으로 올까 우리 피디님? 자, 얘가 sin 아니야. 사인입니다. 사인. 얘는 cos 아니야. 코사인. 자, 얘는 tan 아니고요. 탄젠트입니다. 옛날에 쌤이 좋아했던 드라마에 김탄이라는 이렇게 주인공 이름이 있었는데 너무 멋있지 않나요? 탄. 탄이라는 이름 되게 멋있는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우리가 부르더라. 그러니까 얘를 어떤 상황을 이렇게 부르는 거야. 무엇을 가지고 이렇게 부르자라고 약속을 한 거야. 자, 우리 이거 칠판이죠? 얘 뭐야? 어, 초록색에 우리 막 분필 가지고 그리는 거 이렇게 안 말하잖아. 칠판에다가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래서 얘도 말하고 싶은 거죠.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그리고 빗변, 어, 밑변분의 높이, 이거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무언가를. 이제 무언가를 말한 거를 이제 우리 배워보도록 하는 거죠. 이게 삼각비인 거야. 이해가요? 자, 봅니다. 일로 오세요. 자, 갑니다. 그래서 사인을요, 앞으로 이거라고 정하자라고 말한 거야. 근데 사인은 뭐냐면 빗변분의 A에서 시작해야 돼. 빗변분의 쭉 가. 빗변분의 쭉. 다시 한번 어떻게 빗변분의 쭉 가. 그래서 사인 A를 뭐라고 하냐면 자, 빗변분의 쭉. 자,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laughs> 자, 어, 앞에 선생님 이상해 막 이러죠 지금. 음, 선생님 자꾸 이상한 음율을 타 막 하지만 자, 이게 익숙해져야 돼요. 빗변분의 쭉. 자, 갑니다. 빗변분의 쭉. 빗변분의 쭉. 꺾어. 빗변분의 쭉. 오케이? 이해가요? 선생님 그럼 사인 C는요? C에서 시작해. 빗변분의 쭉. 자, 바로 갑니다. 사인 C 어떻게 간다? 빗변분의 쭉. B분의 C더라.
선생님, 빗변분의 높이라고 외우면 안 돼요? 겁나 헷갈립니다. 빗변은 얘가 하나가 빗변이지만 얘도 높이가 될 수 있고 얘가 높이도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밑변이 뭐냐에 따라 높이가 계속 계속 바뀐다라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하니까 너무 많이 틀려서 쌤이 바꿔놓은 겁니다. 빗변분의 쭉. 다시 한번 빗변분의 쭉. 자, 사인 C는 빗변분의 쭉. 사인 A는 빗변분의 쭉. B분의 A. 이해 가나요? 코사인 갈까요? 선생님, 코사인은요? 아, 코사인 선생님, 코사인도 이상한 거 만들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이상한 걸 만들었어요. 코사인. 코사인, 코야 코. 자, 코사인 A라고 하면 A를 껴야 돼. 빗변분에 꼈어. 빗변분에 꼈어. 갑니다. 빗변분에 꼈어. 아하, B분의 C가 되는 거구나. 빗변분의 A를 껴야 됩니다. 빗변분의야. 빗변분의 쭉. 빗변분에 꼈어. 빗변분에 껴야 돼. 껴야 돼. 각 A를 껴야 돼. B분의 C. 그럼 해볼까? 자, 우리 피디님의 센스를 한번 볼까요? 자, 코사인 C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빗변분에 꼈어야. 빗변분의 피디님, 그럼 B분의 얼마가 될까? 진짜 소리 들어가게 크게. 그렇죠. 빗변분의 A. 봐봐, 우리 피디님도 하잖아. 어? 지금 처음 봤어. 할 수 있어. 빗변분의 꼈어. 그렇죠. B분의 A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제가요, 이 삼각비로 어, 수학교육대학원 상에 일 등을 먹은 사람입니다. <laughs> 삼각비를 쌤이 되게 좋아하는 단원이긴 해요. 상 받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진짜 외울 수 있다. 다 외웠어요, 진짜. 자, 탄젠트 갑니다. 탄젠트는 어떻게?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그죠? 아, 소문자 T. 밑변분의 높이. 얘는 봐봐. 만약에 탄젠트 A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다 빗변이야. 빗변분의 어쩌고야. 근데 A에서 밑변은 그냥 A에서 밑에 있는 아이 가면 됩니다. 밑변분의 높이. 그렇죠. C분의 A. 소문자 T더라. 소문자 T더라. 코사인은 C더라. 이해가요? 자, 에스엔이야. 이거 이렇게. 이거 뭔지 알아? 필기체로 S 이렇게 써. 나도 잘 몰라. 근데 S 이렇게 써. 사인 S 쓸 때. 그래서 필기체 요즘 안 쓰잖아요. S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아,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빗변분의 쭉, 빗변분의 꼈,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다. 자, 탄젠트 C도 가볼까요? 여기야. 빗변으로 안 가야 돼. 얘만 빗변이고 얘네들만 빗변이고 얘는 빗변으로 안 가야 돼. 밑변분의 높이. 그렇죠. A분의 C 이렇게 되더라. 직각을 끼워야 되는 거야, 탄젠트는. 그래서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삼각비가 뭔지 우리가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 하는 거는 겁나 쉬워요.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in C, 코사인 C, 탄젠트 C 이렇게 돌아갔을 때 문제를 푸는 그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요. 선생님, 그러면요. 왜 탄젠트 B, 탄젠트 C, 탄젠트 A는 뭐 탄젠트 A는 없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탄젠트 B, 사인 B, 코사인 B는 왜 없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렇지. 보통 이건 잘 안 써요. 왜? 구십 도라는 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직각을 끼는 건 특수각을 말하지 않습니다. 뭐 이따가 나중에 배우긴 해요. 자, 따라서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를 통틀어서 삼각형. 그렇죠. 각 A의 삼각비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죠. 됐나요? 괜찮나요? 해볼까? sin A 뭐라고요? 빗변분의 쭉. 그렇죠. 코사인 어떻게 한다고요? 빗변분의 꼈어. 그렇죠. 빗변분의가 중요해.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오케이. 이해 갔나?